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호입니다. 코인 종목들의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오 분석 영상이고요. 또다시 네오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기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정말 명확한 시그널이 하나 나왔고요. 5월에 정말 좋은 흐름 기대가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구체적인 가격 19,000원은 절대 안 뚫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결국에는 자, 19,000원을 찍고서 강한 빔이 나와주면서 영상을 올려드린 시점부터 60% 가까이 올렸던 종목입니다. 해당 영상 한번 잠깐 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고, 이제 좀 있으면은 맥점 신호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삼각 수렴 후에 다시 한번 제가 강하게 분출될 수 있다 봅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셨고요. 앞으로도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내용 계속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핵심만 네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네오는요, 중국어로 샤오이라고 불리고 있고, 2014년 중국의 다홍페이가 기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장점을 결합해서 만든 코인이고요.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로 중국에서는 상당히 유명합니다. 자, 네오의 가장 큰 특징은 네오 컨트랙트라는 독자적인 스마트 계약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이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암호화폐다 보니 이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지원을 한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떡상을 할 수 있는 코인이지만, 현재 중국의 경우 암호화폐 사업을 아직까지는 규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보시면 중국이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공개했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중국이 최근 1대1로 이니셔티브를 위한 초대형 블록체인 인프라 플랫폼, 그러니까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움직임을 보면 확실히 중국도 변모해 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중국 정부가 결국에는 암호화폐를 인정한 사례라고 봅니다. 자, 간단하게 네오 관련해서 다뤄봤고요. 자, 현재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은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잘 파악을 해야겠죠. 자, 모든 코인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비트코인 차트를 그래서 보시면 올해 초부터 지난 3월 중반까지 비트코인은 강한 흐름을 보였었지만 최근에는 반감기에 접어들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시세가 상승할 것이다, 코인 시장이 호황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지만 실제로는요, 반감기 초반에는 완전 다른 상황이 펼쳐집니다. 자, 반감기가 시작되면 일시적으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을 하는데, 자, 그 이유는요, 채굴자들이 채굴 보상이 줄어들어서 한마디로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월급이 줄는 거죠. 자, 줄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채굴자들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을 처분을 하고, 그리고 많은 채굴자들이 이 보상이 줄어들면서 이제는 채굴을 중단하는 경우가 늘어나고요. 계속해서 가지고 있던 비트코인을 처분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코인 가격이 좀 떨어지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많은 채굴자들이 채굴을 포기하는 상황에서는 비트코인 공급이 더욱더 부족해지기 때문에 하락이 진정되는 어느 순간부터는 이 비트코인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가격이 확 오르는 순간이 또 옵니다. 게다가 ETF 매수 물량도 합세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점에 반드시 관심을 가지시고 좋은 가격의 코인들을 매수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고요. 현재 비트코인은 고점에서 하락해서 20선에 완전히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의 가격이 거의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락이 예상보다 깊었던 만큼 강한 반등 한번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 사안, 단기 대응 방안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매매 시에 핵심적으로 판단해야 될 사안은요, 현재 추세 상승인지 여부, 그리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자, 불리한 가격대인지, 그리고 지지가격은 어디인지, 현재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은 약간만 수익 실현하고 다시 한번 크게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현재 확실히 대상승 추세 구간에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야말로 앞으로 눌림은 있겠지만 전체적인 이 맥락 속에서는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와줄 것이라는 것이고요. 모든 자산은요, 이렇게 하락 다음에 횡보 다음에 상승, 이러한 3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2021년 이때 금리 인상 영향으로 하락세가 시작됐고요. 자, 2022년 끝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자, 이 횡보 구간도 어디서 끝나냐면은 여기 보이시는 연두색선 보이시죠? 자, 이 연두색선을 이격을 완전히 좁힌 상태에서 돌파하는 시점이, 자, 이 시점이죠. 이때부터가 진짜 상승의 시발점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대상승은 시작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런 횡보 구간은 세력들의 매집이 일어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이 기간에 매집이 잘 된 종목일수록 상승 구간에서 탄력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런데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네오 같은 경우는 2023년에 굉장히 큰 거래대금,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고 2023년 초반부터 상승세를 그려주면서 다른 종목들과 차별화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매집이 상당히 잘 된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이 유리한 구간인지를 따져야 되는데, 자, 이렇게 유리한 구간인지 따질 때는 세력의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현재 지금은 세력가보다는 살짝 높은 수준인 것은 맞습니다. 자, 세력가는 대략 22,000원 부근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바닥권에서 고점까지는 2배 이상 오르긴 했지만 전체적인 이 차트상에서 봤을 때 아직까지는 괜찮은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혹시 고점에 물렸다고 하시더라도 자, 손절하거나 뭐 전혀 걱정하실 부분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구조대가 조금 있으면 도착할 것이다 라고 보고요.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구조대가 좀 늦게 오는 경우도 있죠. 자, 구조대가 오기도 전에 막 침몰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는데, 자, 그런 종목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 몇 년 동안 구조대를 기다려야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현재 세력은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수익권일 것으로 추정되긴 하지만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가격이 계속해서 눌리는 경우에 이 고래들도 계속해서 자기들의 세력가, 평단가를 지키기 위해서 방어해주는 그런 지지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오는데, 그때를 보통 맥점이라고 보기도 하고요. 자, 지금은 그 중요한 가격이 24,000원. 자, 여기 가격 라인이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시면 최근에는 확실히 이 50선 연두색선 기준으로 계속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됐습니다. 자, 이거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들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종목이 좀 좋을 적 마냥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자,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홍콩 ETF 승인으로 인해서 단기성 자금들이 유입이 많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세력들이 고점에서는 매도로 막 대응을 하고 다시 한번 내려가면은 저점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로 대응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흔들리는, 그렇게 흔들리는 모습들이 나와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 50선 대응을 해주면은 괜찮겠다. 지금 굉장히 좋은 시점이 됐습니다. 진짜 좋은 시점 됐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자, 삼각 수렴 후에 다시 한번 시세가 강하게 분출되는 흐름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2월 영상에서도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자, 4월에도 분명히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19,000원 저점 될 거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자, 매수 맥점 시점들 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시점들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